안녕하세요, 라희티비예요. 오랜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위트 유라가 입고 있는 이 망토 뜨개질하는 과정 보여드릴게요. 먼저 리틀 포프리용으로 만든 망토를 보여드릴게요. 뒷모습은 이렇고요. 앞쪽은 좀 심심한 것 같아서 장식 펜던트를 달아주었어요. 육일돌 사이즈인 리틀 포프리용과 long 유에스디 사이즈인 스위트 유라용 요렇게 두 개를 만들었어요. 코스와 길이만 다르고 만드는 방법은 같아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앞면입니다. 뒷모습이고요. 여민 부분은 똑딱이 단추를 달아주었어요. 안쪽 면입니다. 펼치면 이런 모습이에요. 목에서 시작해서 아래로 뜨개질했고요. 가운데에서 코스를 늘려줬어요. 목 부분 밑단, 양쪽 여민 부분은 가터뜨기 했어요.
RAHEE TV.
재료 소개할게요. 빈센트 털실을 사용했어요. 권장 바늘은 이에서 삼 밀리미터입니다. 저는 이 점 오 밀리미터의 줄바늘을 사용했어요. 코스 늘리는 위치를 표시할 마커 하나가 필요하고요. 그 외 필요한 도구들입니다. 뜨개질을 시작할게요. 고리를 만들고 기본코를 잡아주세요. 잘못 잡았네요. 풀고 다시 할게요. 요런 모양이 되도록 조금 느슨하게 코를 잡아주세요. 영상은 long 유에스디용으로 쉰여덟 코로 잡아주었는데요. 리틀 포프리용은 마흔 코로 시작했어요. 인형 사이즈에 맞춰서 코스를 조절해주세요. 양쪽 여민 부분, 목둘레, 밑단 요 부분은 가터뜨기 했고요. 몸판은 메리야스뜨기 했어요.
일 단과 이 단은 가터뜨기 했어요. 일 단은 좀 뻑뻑해서 뜨개질이 좀 <laughs> 힘들어요. 그래도 이 단부터는 괜찮아지니까 힘내서 뜨개질 합니다. 계속 겉뜨기만 하면 됩니다. 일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단도 겉뜨기만 계속 해주세요. 저는 이 단까지 가터뜨기를 했는데요. 취향에 따라 삼 단까지 가터뜨기해도 예쁠 것 같아요. 이 단 완성입니다. 이제 마커를 중심에 끼워줄게요. 시작코를 짝수로 잡으면 중심 잡기가 편해요. 마커를 중심으로 양쪽 코에서 한 코씩 늘려줄게요. 양쪽 여민 부분은 가터뜨기를 쭉 해줄게요. 몸판은 메리야스 뜨기고요. 홀수단입니다. 홀수단마다 코늘림을 할 거예요. 홀수단이 겉쪽면이라 마커 앞 두 코까지 쭉 겉뜨기를 하다가 코늘림 할게요. 이제 두 코를 세 코로 만들어 줄게요. 코늘림을 하면 이런 모양이 된답니다. 두 코를 모아뜨기 할 건데요. 실 앞쪽 부분에서 바늘을 넣어서 겉뜨기 하듯이 모아뜨기를 하고 빼지 않고 걸림코 하나를 넣고 이 상태에서 다시 두 코 모아뜨기를 합니다. 두 코가 세 코가 되었어요.
마커를 옮기고 두 코를 이번에는 뒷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겉뜨기 하듯이 모아뜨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두 코 부분을 빼지 않고 걸림코를 하고 다시 뒷부분에 바늘을 넣고 모아뜨기를 한 번 더 합니다. 세 코가 되었습니다. 나머지는 쭉 겉뜨기를 하는데요. 영상이 잘 보이지 않은 것 같아서 다시 굵은 털실로 다시 찍어봤어요. 마커 앞 두 코입니다. 두 코를 앞부분 실에 겉뜨기 하듯이 모아뜨기를 하고 왼쪽 두 코를 빼지 않은 상태로 걸림코 하고 이 상태에서 왼쪽 두 코를 다시 모아뜨기 합니다. 세 코가 되었네요. 마커를 옮기고 이번에는 두 코의 뒷부분으로 바늘을 넣고 겉뜨기 하듯이 모아뜨기 하고 왼쪽 두 코를 빼지 않은 상태로 걸림코 하고 다시 뒷부분으로 바늘을 넣어서 모아뜨기 합니다. 세 코가 되었어요.
구독, 구독.
삼 단까지 완성된 모습입니다. 짝수단은 안쪽 면이고요. 양쪽 두 코씩은 겉뜨기, 나머지 코는 늘림없이 모두 안뜨기입니다. 겉뜨기 두 번, 안뜨기를 할 차례에 실을 앞으로 옮기고 안뜨기를 쭉 해줍니다. 늘림했던 부분도 그냥 한 코씩 안뜨기 해주세요. 마커를 옮기고 마지막 두 코 앞까지 안뜨기를 쭉 합니다. 마지막 두 코 겉뜨기 할 때는 실을 뒤로 옮긴 상태에서 해주세요.
이렇게 홀수단은 마커를 중심으로 한 코씩 늘려주고 짝수단은 늘림없이 안뜨기를 합니다. 원하는 길이만큼 반복해주세요. 저는 long 유에스디용으로는 스물다섯 단까지, 리틀 포프리용으로는 열세 단까지 반복했어요. 이제 마커를 제거하고 밑단 가터뜨기 할게요. 저는 총 세 단을 겉뜨기만 쭉 했어요. 디자인에 따라서 늘리거나 줄이셔도 됩니다. 이제 겉뜨기를 하면서 코마금 할게요. 두 번째 코까지 겉뜨기를 하고 첫 번째 코를 두 번째 코에 덮어 씌웁니다. 덮어 씌울 때 오른쪽에 나온 실을 살짝 당기면 좋고요. 겉뜨기를 할 때는 조금 느슨한 듯 하면 더 좋습니다. 다리미로 다려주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이제 남은 실을 돗바늘에 끼워서 실을 보이지 않게 마무리해주세요. 앞에서 실이 보이지 않게 왔다 갔다 해줄게요. 어, 실이 짧아서 빠졌어요. 이럴 때는 이렇게 실을 나중에 끼워서 빼면 좋답니다. 뒤 여민 부분에 똑딱이 단추를 달아주고 장식 펜던트를 돗바늘을 이용해서 달아주면 완성입니다. 레이나에게 입혀보았어요. 뜨개 옷은 좀 늘어나니까 좀 작아도 입혀보았어요. <laughs> 그런데 뒷모습은 <laughs> 너무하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꾹꾹.